그럼 저 두 분은 누구죠?
저 둘은 졸업식을 온 게 아니라 졸업식에 올 누군가를 보러 온 것 같은데.
대박. 그럼 우린 아저씨 문, 문 오픈!
졸업 축하하러 오셨나 봐요.
그건 핑계고요. 딴 사람 보러요. 다행히 제 앞에 서 있네요. 얼굴 보면 결심이 설 것 같아서 와본 건데 얼굴 보니까 그냥 좋네요. 전에 한다던 조사는요? 끝났어요? 왜 내용 공유 안 해요? 난 그거 들으러 온 걸로 할 건데?
아직.
그럼 다음번엔 조사 마치고 반지 돌려받을 겸 마주치는 걸로 하죠. 이건 우리 알바생 갖다 줘요. 그러려고 사온 거니까. 이걸 왜 날 줘요?
그러려고 사온 거라. 제가 누구든 한 번쯤은 꽃이라는 걸 주고 싶어서.
누군데요, 김우빈 씨?
믿지 않으시겠지만 저도 잘 모릅니다. 내가 누군지.
그 댁분들은 주로 믿을 수 없는 말을 하고 믿을 수 없는 존재들인가 봐요. 이 관계 정말 답 없네요. 안 그러길 바랬는데 결론이 자꾸 비극적이네.
즐거움의 시작. tvN.